빌레몬서 신약성경 어, 빌레몬서 일 장 일 절로 십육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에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어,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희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아멘. 자, 여러분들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말씀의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빌레몬서 그리고 내일까지 짧은 성경이죠. 빌레몬서 그리고 연이어서 이제 골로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절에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 이렇게 시작하죠. 갇혔다라는 말을 어, 나오는 것처럼 어, 옥중서신입니다. 어, 흔히 옥중서신은 에빌, 골빌 이렇게 네 개 얘기하죠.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어, 빌레몬서 이렇게 이제 네, 네 개의 서신이죠. 빌레몬서도 어, 옥중서신입니다. 아마도 어, 로마 가택연금 기간 중에 이 글을 쓴 것 같습니다. 어, 가택연금이라고 하면은 집에 이제 임시적으로 어, 갇혀 있었던 것이죠. 어, 그리고 비교적 가택연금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을 만날 수는 있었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오네시모를 만났겠죠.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신앙적 상식이죠. 오네시모는 종이었고 빌레몬은 그의 주인, 상관이었죠. 어, 그리고 오네시모가 아마도 이 빌레몬서 주인의 집에서 도망쳐 나왔을 것이다. 어, 뭐 돈을 훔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을 하죠. 돈을 훔치고 어, 도망 나와서 어, 이 바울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리고 바울에게 도움을 부탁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이런 이런 일이 있었고 어, 이런 이런 일이 있었는데 어, 바울 선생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오네시모는 그 이후로 복음을 받아들이고 변화가 됐죠. 상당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상당한 변화가 일어나고 그리고 난 뒤로 바울을 위해서 같이 동역하게 되죠. 어, 그래서 이 에빌골빌, 이, 이, 이 옥중서신을 바울이 썼던 그 편지를 각 교회에 전달하는 일까지도 맡게 되며 상당한 중책까지 이르게 됩니다. 예, 그러나 당시 상황을 생각해 본다면 그 노예 신분, 종의 신분으로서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상당한 센세이션이죠. 야, 어떻게 이렇게 저 천한 신분의 사람이 이런 일을 할 수 있을까? 또 동시에 어떻게 바울은 저 천한 신분의 노예에게 더군다나 주인을 배신하고 돈까지 훔치며 도망쳐 나온 도망자, 영락없이 죽는 겁니다. 이건 지금은 뭐 노예가 죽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생각하지만 그때는 당연한 일이에요. 죽을 수밖에 없던 그가 그를 어떻게 바울은 믿고 중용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센세이션이죠. 자, 일 절을 보면서 우리가 지금 그 상황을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로마의 가택 연금 중이었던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 이름을 거론하는데요. 디모데는 젊은 목회자이고 선교사였죠. 같이 바울과 동역했던 자입니다. 그리고 그 어, 골로새 지역이든 뭐 아니면은 그 뭐 갈라디아 지방이든 이 지역 쪽에서 어, 디모데는 상당히 그래도 인정받는 젊은 목회자였던 것이죠. 같이 이름이 거론됩니다. 자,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 빌레몬 이름이 나오죠. 드디어 수신자예요. 누가 편지를 받는가. 그 뒤에 이름이 몇, 몇 사람 더 나오죠. 이 절에 자매 압비아. 압비아는 빌레몬의 아내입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나오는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 아킵보는 그럼 누굴까요? 아들입니다. 예, 같은 집안 가족이에요. 어, 이 사람들도 같이 이름을 넣어서 수신자로 해놓았죠. 누가 이 편지를 받을 것인가? 어, 빌레몬, 압비아, 아킵보. 그리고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한다. 자, 이렇게 편지를 한 이유는 어, 가족인데요. 가족 이름을 다 거론한 이유는 이들이 믿음이 상당히 좋았기 때문입니다. 빌레몬의 이름만 거론할 수 있었지만, 빌레몬 한 사람에게만 편지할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요. 아내와 아들, 자녀까지 이 편지를 함께 읽기를 바랬어요. 왜냐하면 혹여나 빌레몬이 과거의 일을 떠올리면서 오네시모에 대해 괘씸한 마음이 아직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의 가족들, 아내, 자녀들, 이들이 믿음이 상당히 좋다는 걸 바울은 알고 있었죠. 그래서 혹시 아내, 아, 빌레몬 혼자 감정적으로 처리하지 않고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 신앙적으로 처리할 수 있기를 바랬던 거예요. 이건 그 가정의 믿음이 얼마나 훌륭했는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에요. 어, 여러분들의 가정도 이런 가정이 되면 좋겠죠. 어, 누군가가 생각할 때, 아, 유 목사님 가정은 아유, 가족들이 다 믿음이 좋지. 목사님이 혹시 그냥 화를 낼지라도 어, 사모님이 참 좋잖아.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 집사님의 가정은 아유 그래, 아내 집사님이 참 믿음이 좋지. 그러니까 아내 집사님이 같이 이야기를 들으면 이걸 감정적으로 처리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구할 거야. 이런 것이죠. 이런 가정이 우리가 돼야 되겠죠. 아셨죠, 여러분? 자, 이 절, 삼 절의 말씀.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자, 우리 성도들은 이런 축복을 빌어주는 이런 인사를 하는 어, 삶을 살아가야 돼요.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바울이 지금 어, 빌레몬의 집안을 향해서, 빌레몬을 향해서 이렇게 축복하는 거예요. 당신에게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은혜와 평강이 있길 바랍니다. 자, 이런 인사를 해야 돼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어, 우리 옆분, 아까 우리 잠깐 뭐 말씀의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했는데 한번 얼굴 한번 잠깐 보시고요. 자, 보셨죠? 자, 집사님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런 인사를 오늘 많이 해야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이 말씀을 읽었는데요. 은혜와 평강을 전하는 통로가 우리가 돼야 돼요. 여러분, 은혜 충만하고 평강이 충만하기를 바란다. 이런 인사를 하는 건데, 은혜는 어떻게 나오는가? 은혜가 어떻게 충만하게 임하는가? 라고 할 때 은혜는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공짜죠.
공짜예요. 은혜는 공짜예요. 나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공짜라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라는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나에게 저절로 흘러오는 것이에요. 근데 은혜를 잃어버리는 것은, 잊어버리는 것은, 은혜가 충만하지 않는 것은 왜 그런 거 아니? 자꾸 은혜를 공짜가 아닌 나의 노력에 의한 것이라고 생각할 때에 문제가 생겨요. 은혜는 원래 값없이 주시는 예수의 십자가로부터 오는 것인데, 근데 나도 모르게 신앙생활하다 하면 자기 의가 드러나요. 내가 교회에서 봉사하고 출석하고 헌금하고 했던 것들을 자꾸 계산한단 말이죠. 이러다 보면 은혜가 사라져요. 내가 주님의 전에 나와서 어, 출석하고 했던 모든 일들, 이 모든 일들은 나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고백해야 하는데 자꾸 자기 의가 살아나면 나도 모르게 은혜를 잊어버리는 거죠. 평강. 평강이 충만한 것은요, 사건에 의해 좌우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왜 평강한가? 아, 내가 이 문제만 해결되면 내가 평안할 것 같아. 어, 내가 요 일만 처리되면 평안할 것 같아. 뭐 흔히 시험만 잘 보면, 아니면 내가 회사에서 승진하면, 아니면 직장에 취업하면, 내가 어디에 뭐 하면, 뭐 이렇게 되면, 그러면 아, 내가 평안할 것 같아. 사건이죠. 그러나 사건에 의한 평안은요, 언제나 또 다른 사건이 내게 주어지기 때문에 평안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지금 바울이 평강을 구하고 있는데, 평강의 축복을 전하고 있는데, 그 평강은 어떻게 임하는 거냐? 시선의 문제예요. 사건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시선을 하나님께 두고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우리의 평강이 좌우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내 시선을 하나님께 늘 두고 살아가면 또 다른 문제와 사건이 내게 계속 반복적으로 올지라도 우리는 평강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은혜와 평강의 문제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은혜는 공짜, 하나님의 도우심을 인정함, 이때 은혜가 임하는 것이에요. 또한 평강은 사건에 의해서 이루어나는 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 시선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에 따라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자, 그런 은혜와 평강을 우리가 구해야겠죠. 자, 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함은, 이 너는 누구죠? 빌레몬이겠죠, 당연히요. 빌레몬에 대한 이야기예요. 오 절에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빌레몬 너의 사랑과 믿음에 대해서 내가 익히 들었다. 너희 가정의 믿음과 사랑에 대해서 내가 익히 들었다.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한다. 자, 믿음의 교제가 선을 알게 한다.
어, 지상교회는 언제나 연약하고 넘어지는 일들이 많죠. 어, 그래서 교회는 어, 넘어지고 분쟁이 발생하고 싸우기도 해요. 시기 질투도 일어나요. 그게 이제 교회예요. 어, 그리고 이게 맞니? 저게 틀리니? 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생기죠. 반대로 교회가 온전하게 서는 것은 믿음의 교제가 이루어질 때에 교회가 건강하게 서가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늘 믿음의 교제가 일어나야 돼요. 여기에 말씀처럼 믿음의 교제가 일어날 때에 우리 가운데 선을 깨닫게 돼요. 믿음으로 성도가 교제할 때에 아, 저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해요. 어, 성도들이 어, 선한 아, 성도들이 믿음의 교제를 서로 나눌 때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하고, 또한 육 절의 끝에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함이 일어난다는 거죠. 초대교회가 그래요. 여러분들 찾진 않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에 보시면 초대교회의 역사가 일어나죠. 믿음의 떡을 떼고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죠. 이게 믿음의 교제죠. 그럴 때 믿는 자들이 수없이, 믿지 않던 자들이 수없이 주님 앞으로 나와 믿는 자들이 늘어나게 되죠. 전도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믿음의 교제가 행해질 때에 자연스럽게 전도도 일어나요. 어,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는 것은 물론 뭐 그 교회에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야겠죠. 그러나 교회의 장점은 다른 게 아니라 성도의 믿음의 교제, 이걸 보고 믿지 않는 자들이 어, 저 교회는 왜 이렇게 막 사랑이 많지? 저 교회는 왜 믿음의 교제가 일어나지? 그렇게 하고서 찾아오게 된다는 거죠. 실제로 그렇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교회가 시설이 좋고, 교회가 무슨 뭐, 뭐 찬양을 잘 부르고, 교회가 뭐가 좋고, 이게 아니고요. 결국은 믿지 않는 자들이 교회 안에 일어나는 믿음의 교제의 소문을 듣고, 아, 저 교회는 사랑이 넘치는구나. 저 교회는 믿음과 소망이 넘치는구나. 이 소문을 듣고 믿지 않는 자들을 찾아, 그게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자, 육 절의 말씀, 아, 그렇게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뒤로 넘어가서요. 시간이 많이 되기 때문에 쭉 넘어가겠습니다. 쭉 넘어가고요. 어, 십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 절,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 자, 이 이름이 드디어 등장하죠. 빌레몬이 이 이름을 보고서 편지를 받았잖아요.
아, 빌레몬이요. 편지를 받았는데 바울로부터, 그 위대한 바울 선생님으로부터 편지를 받은 거예요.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어요. 야, 우리 집안에 바울 목사님이 이런 편지를 써주시다니. 야, 그리고 내 이름과 내 아내 이름과 아킵보 내 아들의 이름까지 거론하면서 너무 감격스러운데, 이러면서 일 절부터 구 절까지 편지를 차근차근 읽었을 거예요, 빌레몬이요. 그런 가운데 십 절의 말씀을 보는데 깜짝 놀랄 이름이 여기에 지금 기록되어 있는 거죠. 누구의 이름이에요? 오네시모의 이름이에요. 아니, 오네시모의 이름이 어떻게 여기에 들어와 있지? 왜 이 사람의 이름을 거론하지? 깜짝 놀랐을 거예요. 갇힌 중에 낳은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가 너에게 간구한다. 그리고 그 뒤에 있는 글들을 보면, 바울, 표현들을 보면 바울의 진심이 느껴져요. 바울이 얼마나 오네시모에 대해서 진심으로 이야기하고 있는지. 오네시모를 위해 내게 간구하노니 그가 전에는 너에게 무익하였지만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하다. 특별히 빌레몬이 깜짝 놀랄 표현은 오네시모의 이름과 관련한 그에 대한 설명이에요. 십 절에 오네시모 앞에 낳은 아들이라는 표현, 그리고 십일 절에 나와 너에게 유익하다는 표현, 그리고 십이 절에 내 심복이라는 표현. 왜냐하면 오네시모는 과거에 이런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적어도 주인 빌레몬이 알고 있는 오네시모는 몹쓸 사람이에요. 내 돈을 훔쳐간 사람이요, 나에게부터 도망쳐간 불법자요, 도망자예요. 그런 오네시모에 대해서 바울은 지금 편지에 쓰기를 그는 내 아들과 같은 낳은 아들이다. 또 십일 절에 유익한 사람이다. 그리고 십이 절에 내 심복이다 라고까지 표현할 정도로. 그러면 어떻게 오네시모가 이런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 저는 이 오네시모를 보면서 복음의 능력이 대단하구나 라는 걸 깨닫게 돼요. 도망자요, 노예요, 나쁜 사람이요, 도둑이요. 그랬던 자가 바울을 통해 예수를 만나고 복음을 듣게 되었을 때에 그의 삶이 송두리째 바뀌었구나라는 것이죠. 복음의 능력은 인생을 바꿔요. 복음의 능력이 이처럼 크다는 거죠. 도둑이요, 도망자요, 어, 노예였던 그를 이제는 아들이요, 유익한 자요, 심복으로 바꿔 놨다는 거죠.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특히 아들이라는 표현을 보면서 저는요, 우리 자녀들도, 제 아들과 딸들도, 여러분들의 자녀들도 복음의 능력을 맛보기를 바래요.
내 자녀가 복음의 능력을 깊이 체험하여서 삶이 바뀌는 거죠. 삶이 바뀌는 거예요. 저는 진짜로 우리 아들과 딸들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평생 복음의 능력 안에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 아이들이 유능하든 아니면 세상에서 뭐 엄청난 실력을 갖추고 있는 자, 그것도 좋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제 아들과 딸들이 복음의 능력 안에서 살아간다면 평생 행복할 거라는 생각을 저는 그렇게 믿어요. 여러분의 자녀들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자녀들도 복음의 능력으로, 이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오네시모는 도둑이잖아요. 노예잖아요. 뭐 배운 게 없잖아요. 그러나 복음을 만났을 때 그의 복음, 복음의 능력이 그 삶을 송두리째 바꿔 위대한 인물로 바꾸잖아요. 이 편지를 전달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자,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해야겠습니다. 하나님, 내 아들과 딸들을 지켜주셔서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아들과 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자, 여러분 오늘 남아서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있는 십사 절의 말씀인데 요것만 잠깐 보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십사 절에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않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자, 선한 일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바울은요. 빌레몬에게 빌레몬, 그를 용서해 주시오. 이 편지예요. 편지의 내용은 빌레몬, 그가 과거에는 도둑질하고 당신에게 도망쳤던 그런 노예였지만, 종이었지만 이제는 그가 복음의 능력으로 바뀌었습니다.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는 이제 내 아들입니다. 나의 신복입니다. 그러니 빌레몬이여, 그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시오. 물론 당신의 허락 없이도 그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나는 이 일을 억지로 당신에게 떠밀듯이 하지 아니하고, 하지 않으려고 하고 당신이 자의로 그를 용서해주고 자의로 이 그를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요 아들로 받아주길 바라오. 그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선한 일을 할 때에도 억지같이 되지 않고 자의로 스스로 인격적으로 그 일을 받아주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 여러분, 선한 결과를 얻기 위해선 선한 방법이 동원돼야 하는 거예요. 억지같이 되지 않고 빌레몬이 이 일을 감당할 때에도 선한 과정 속에, 선한 절차 속에 이 일들이 진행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바울은 지금 자신의 권위를 통해서 일을 하지 않고 겸손과 겸양을 통해서 이 일을 감당하고 있어요. 진행하고 있어요.
한껏 낮춘 거죠. 뒤에 보면 억지로 내가 할 수 있다. 당신에게 내가 계산할 것도 있다. 왜냐하면 빌레몬은 바울을 통해 예수 믿었으니까 그 자체로도 얼마나 고맙겠어요. 그러니 당신 이번에 한번 눈 감으시오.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자, 당신이 스스로 이 일을 감당해 주길 바래요 라고 부탁하고 있어요. 이 모습을 보면서 저는 바울의 겸손이 보여요. 겸손한 바울. 억지로 하고 힘으로 누를 수 있었지만 힘으로 누르지 않고 겸손함으로 인격적으로 이 일을 처리하려고 하는 바울의 겸손. 그러면서 동시에 또 누가 떠오르냐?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저 높은 곳에 계신, 하늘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낮고 낮은 말구유까지 내려오시며 성탄, 겸손의 왕으로 오신 주님이 보이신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겸손함으로 살아가야겠다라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오늘 우리가 쭉 긴 말씀을 보았습니다. 한 절 한 절 다 보고 싶지만 시간상 다 보지 못했으나, 자, 삼 절에 있는 말씀이었죠. 은혜와 평강을 빌어주는 통로가 되어야겠다. 그리고 그, 그 은혜는 자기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그리고 평강은 사건에 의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시선에 의해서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을 때 평강이 충만하게 임한다라는 말씀을 보았죠. 그리고 또 십 절의 말씀을 보았죠. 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오네시모, 그 오네시모라는 이름을 보았을 때 빌레몬이 깜짝 놀랐을 텐데, 왜냐하면 그는 나쁜 후한무치와 같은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복음의 능력이 그를 바꾸었다. 그리고 마지막 십사 절의 말씀을 잠깐 보았죠. 모든 일을, 선한 일을 억지로 하지 않고 겸손함으로 선한 과정으로 이끌어갔다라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자, 이 말씀처럼 오늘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